어느 대학 어느 학과 채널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2024학년도 전문대학 입시전형 알아보기입니다. 최종 입시전형은 7월 초에 확정이며 업데이트 예정입니다. 1페이지 2024학년도 전형 분석으로 이동하여 선택 초기화를 합니다. 모집 시기별 모집 인원을 볼까요? 수시 1차에 11만 7,148명, 수시 2차에 2만 7,021명, 정시에 1만 5,153명 모집합니다. 지역별 모집 인원을 볼까요? 지역별로는 경기 5만 1,135명, 서울 1만 7,371명, 대구 1만 3,426명, 경북 1만 1,689명 순으로 모집 인원이 많으며 세종 1,472명으로 모집 인원이 제일 낮습니다. 전형 구분별로 모집 인원을 볼까요? 일반 전형 49,427명, 정원 내 특별전형 79,031명, 정원 내 특별전형 30,864명 모집을 합니다. 대학을 선택하고 모집 인원을 확인해 볼까요? 호산대학교를 선택해 볼까요? 경북에 있는 학교로 902명을 모집하네요. 수시 1차에 764명, 수시 2차에 35명, 정시에 103명을 모집합니다. 일반 전형 563명, 정원 내 특별전형 73명, 정원 내 특별전형 266명을 모집합니다. 학과명이 보이네요. 호산대학교에는 13개 학과가 모집을 하네요. 수시 1차를 선택해 볼까요? 간호학과가 238명, 라이프 휴먼 사회복지학부가 236명, 사회복지과가 56명 순으로 모집하네요. 한국관광대학교를 선택해 볼까요? 경기에 있는 학교로 1,009명을 모집합니다. 수시 1차에 808명, 수시 2차에 179명, 정시에 22명 모집합니다. 일반 전형 613명, 정원 내 특별전형 289명, 정원 내 특별전형 107명을 모집합니다. 전형명 층별로는 일반 전형, 대학 자체 기준, 전문대학 이상 졸업자, 기초수급권자, 농어촌 학생, 재외국민 및 외국인 전형이 있네요. 대학 자체 기준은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야 합니다. 학과명이 보이네요. 한국관광대학교에는 12개 학과가 모집을 하네요. 수시 1차를 선택해볼까요? 호텔제과제빵과가 164명, 호텔조리과가 162명, 호텔경영과가 96명을 모집하네요. 희망하는 전공을 먼저 선택 후 수시 시기와 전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선택 초기화를 하고 학과명에서 제빵을 검색해 볼까요? 학과명을 살펴보면 조리, 바리스타, 제빵을 융합한 학과가 많이 보이네요. 컨트롤 키를 이용하여 순수 제과 제빵만 선택해봅니다. 한국관광대학교에서 두원공과대학교까지 개설된 대학교가 보입니다. 내가 사는 지역을 기준으로, 내가 관심 있는 전공을 기준으로 자세히 살펴볼까요? 경기 지역 제과제빵과를 찾아볼까요? 대림대학교를 클릭하고 제과제빵과 학과명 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드릴 스루를 선택하여 교육과정 상세 페이지를 봅니다. 제과제빵과에서 배우는 교과목명, 학점, 전공, 필수 선택 유무, 교과목 해설 등이 나오네요. 강원지역 수시 1차 간호학과를 찾아볼까요? 강릉영동대, 한림성심대, 강원관광대 등 6개 대학에서 729명을 모집하네요. 관심 있는 지역과 시기, 전형, 대학 학과, 모집인원, 전형, 교육과정을 자세히 분석해 보았습니다. 어느 대학 어느 학과 채널이었습니다.